안녕하세요. 치과위생사 지윤이에요. 여기는 지금 강남점 임플란트 수술방인데요. 지난번 임플란트 수술실 브이로그에 이어서 오늘은 임플란트 수술상 차리기에 대한 브이로그를 준비해 봤습니다. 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저는 멸균이 안 된 글러브를 끼고 있고요. 수술 시에 필요한 재료랑 기구 같은 거를 일단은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준비해야 될 재료는 블레이드가 필요하잖아요. 십오 번 블레이드랑 십이 번 블레이드. 이건 나일론 실크예요. 이거는 봉합할 때 쓰는 재료. 이거는 handpiece, 멸균된 handpiece예요. 그리고 삼십 밀리리터 syringe. 이렇게만 기본적으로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수술기구랑 그 다음에 오스템 키트 이렇게 준비해 볼게요. 키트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오스템 키트 한번 꺼내서 준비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기구랑 재료를 가지고 수술상 차리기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수술방을 차려볼 건데요. 그 전에 아셔야 될 점이 있어요. 여기 수술방은 환자 체어 기준으로 왼쪽은 보조자, 오른쪽은 술자고요. 그리고 이제 카트 기준으로 왼쪽은 여기 술자, 오른쪽은 여기 보조자, 그러니까 어시들이 쓰는 기구를 여기에 세팅을 합니다. 일단 멸균 안 된 글러브를 낀 상태에서 이제 만질 수 있는 것들을 세팅을 하고, 그 다음에 멸균 처리가 완벽히 된 것들은 멸균이 완벽하게 된 글러브를 낀 상태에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멸균은 돼 있지만 이 바깥쪽에 있는 것들은 다 멸균이 안 됐어요. 만질 수 있는 것들이거든요. 그 대신에 여기 일단 꼬다리, 꼬다리 부분을 잡고 뜯어요. 뜯고 펼치시고요. 여기 꼬다리, 꼬다리 여기다 딱. 이러면은 개봉이 쉽게 되죠? 그 상태에서 꼬다리만 잡고 보기 좋게 세팅을 해놓겠습니다. 일단 이 오스템 키트도 까볼 건데요. 꼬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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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다리. 이 상태로 놔둬주시고, 여기 안쪽은 다 멸균이 돼 있잖아요. 그쪽 면을 보이는 쪽으로 해서 반을 접으셔야 돼요. 그리고 술자가 쓰는 handpiece에 놔둬주면 되거든요. 이제 재료들을 까볼 거예요. 이건 다 패킹이 돼 있어서 그냥 까기만 하면 돼요.
십오 번 blade, 십이 번 blade, 이건 삼십 밀리리터 syringe, 나일론 실크, 이건 멸균된 handpiece. 이건 좀 이따가 제가 세팅해 놓을게요. 음, 여기까지가 멸균이 안 된 상태로 만질 수 있는 것들입니다. 이제 멸균이 된 글러브를 끼고 멸균 처리가 된 것들을 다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전 이렇게 멸균된 장갑을 끼고 왔습니다. 이 상태에서 한번 세팅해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나중에 second wash용 글러브기도 해서 전 옆에 놔둘게요. 어? 자, 이거는 멸균된 호일이에요. 보조자나 술자가 이렇게 닿는 곳들 있잖아요. 다 이제 이 멸균된 호일로 감싸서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이건 일단 여기 놔둘게요. 이건 멸균된 거즈. 이거는 뼈 이식할 때 뼈가루를 안에 담는 용도예요. 이거는 saline을 담을 용기예요. 그리고 수술용 suction tip. 이건 마취 syringe예요. 이거 만약에 환자분이 마취가 되는데도 불구하고 아프시다 하시면은 저희들이 추가적으로 마취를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이거 syringe 미리 준비해드리고요. 일단 술자 거부터 먼저 세팅하도록 할게요. 일단 mirror랑 explorer랑 probe랑 핀셋이랑 이건 blade인데 십이 번, 십오 번 blade를 각각 꼽아 놔야 돼요. Needle holder까지가 술자가 쓸 기구들이에요. 이제 보조자가 쓰는 기구들은 mirror랑 뭐 필요하시면 핀셋이랑 periosteal elevator 하나랑 딘 scissor까지 이렇게 준비해드리면 되는 거고요. 일단 이렇게 술자랑 보조자 이렇게 기구들을 세팅을 해놨고요. 뭐 필요시에 뭐 발치하시게 되면은 발치 기구도 미리 이렇게 세팅해두면 좋겠죠? 음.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인 호일! 이 호일은 아까 제가 말했듯이 술자랑 보호자가 보호자래. <laughs> 이제 술자랑 보조자가 닿는 위치마다 멸균된 호일로 감싸주셔야 돼요. 반으로 쪼개서 이렇게 감싸줍니다. 꼼꼼하게 싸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이게 또 빠질 수가 있어가지고 찢어지거나. 응. 보조자가 잡는 석션인데 여기도 완벽하게 감싸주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아까 멸균된 handpiece 꽂아놨거든요. 멸균된 부위를 잡고 여기서 handpiece 불빛이 나오는데 불빛이 가리지 않게끔 여기 밑에서부터 호일을 감싸도록 할게요.
그리고 handpiece 이게 물이 잘 분사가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물이 나올 때까지 꾹 눌러줍니다. 네, 이렇게 나오죠? 네, 나올 때까지. 자, 이렇게 수술방 차리기는 끝이 났습니다. 오! 오늘은 제가 임플란트 수술상 차리기 브이로그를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어, 병원마다는 좀 다를 수가 있어요, 준비하는 과정이. 근데 뭐 큰 틀은 비슷하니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서 이만 끝내도록 할 거고요. 모두들 아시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laughs> 이만 끝내도록 할게요. 모두들 안녕!